골 때리는 북한 스마트폰 광고가 궁금하지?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. 어, 자, 소개한단 말이야. 북한의 스마트폰
아리랑 백오십일.
요 백오십일은 정은이 몸무게를 나타내는 것 같단 말이야. 요 아리랑 백오십일 광고 영상을 함께 보면은 일단 스마트폰이 아니라 지능형 손전화기란 말이야. 용량이 삼십이 기가바이트길래 북한에서 저렇게 많이 필요한가 했지만은 정은이 사진, 정은이 다큐, 정은이 연설 요런 거 다운받으려면은 모자라겠단 말이야. 여기서부터가 진짜 골 때리는데 미국 싫어한다면서 디즈니 Let It Go를 쳐 따라하고 서있단 말이야. 미국 싫다면서 구글이 만든 안드로이드를 기반으로 만들어 놓은 데다가 미국 거니까 품질이 좋다고 홍보한단 말이야. 미국 싫다면서 미국 게임회사 팝캡 게임즈에서 만든 식물 대 좀비를 괴물 잡기로 바꿔서 넣어놓고 일본 싫다면서 일본의 마리오 게임도 슬쩍 넣어놨단 말이야. 의외로 음악을 들을 수 있다 그래서 봤더니
내 심장의 목소리
같은 음악만 있단 말이야. 할 거 더럽게 없겠다 싶었는데 다행히 사진 편집기가 있어가지고 정은이 얼굴 가지고 포토샵 놀이를 할 수 있단 말이야. 게임이고 뭐고 요 사진 편집기 하나만 있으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단 말이야. 안녕하세요. 제가 사진빨을 잘 못 받아가지고요. 잘생기게 포토샵 해주세요. <laughs> 해드렸습니다.
저 고용하실 거면 연락주세요.
아니, 다들 장난치지 마세요. 전 진짜 해드렸습니다.
이건 정은일까 주애일까?
세계 일장으로 만들어드렸습니다.